네, 강씨의 양 이야기 계속해서 이어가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겠습니다. 일업자. 자, 약간 특이한 풀이네요. 자, 풀밭입니다. 풀밭. 풀이 여러 개 다 있는 풀밭에 양들이 있는데 나무 위에서 그것을 감시하는 일을 한다고 해서 일업자, 감시하는 일업자입니다. 일업자 앞에 자, 작다고 말하는 벨이 마음을 내려놓으니까 게으르다 그래서 태업, 게으르게 일을 하는 거 태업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자, 서울 사람들이 더욱 잘 나가는 개를 보고 잘 나가겠다고 한다. 그래서 나아갈 취자, 취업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취업난 허덕이시죠? 그래서 취업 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양입니다. 양 꼬리에 눈을 붙이고 감시하는 일. 양 꼬리에 눈을 붙였다. 그래서 붙을 착자입니다. 붙을 착자. 그리고 10대 동안 쓰여진 옛말을 애워써서 붙였다 해서 굳을 고자 하면은 고착 상태가 되는 겁니다. 자, 하나 더 해볼게요. 자, 뚜껑도 빈 그릇에 표시해 놓은 것이 물에 떠다닌다. 떠다닐 표자. 그래서 표착이라고 하면 표류하던 것이 섬이나 항구에 닿았다. 그래서 표착이 되는 겁니다. 이런 거 예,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대답할 대자입니다. 대답할 대자. 대답할 대자는 다시 나오네. 풀숲 나오네. 풀숲에 양이 한마디의 말에 대답을 한다. 자, 한마디로 대답을 한다. 그래서 대답할 대자입니다. 대답할 대자. 대답할 대자 뒤에 말이죠. 여러분들 아시는 글자. 자, 산에 있는 방패를 보관하는 집이 있는 언덕, 언덕 한자 쓰시면은 대안이라고 하시면 여러분들 반대쪽에 있는, 강 반대쪽에 있는 언덕을 대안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착할 선자, 양이 말이죠. 양이 또 나옵니다. 양이 풀을 입으로 먹으니 착하다. 고기를 먹으면 나쁜 놈. 풀을 먹으니까 착한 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착할 선자, 착할 선자. 여러분들 사자성어 풀로 한번 배워볼게요. 자, 여러분들 다 했던 겁니다. 자, 풀숲에 입이 두 개 달린 새에게 힘써서 권한다. 그래서 권할 권자. 그 다음에 방금 했습니다. 양이 풀숲에서 입으로 풀을 먹으니 착하다. 착할 선자. 그리고 자, 많은 사람이 산에 모여 있어서 공부하는데 마음이 나태해지니까 징계한다. 그래서 징계할 징자. 그래서 그리고 호리병에 담겨있는 마음이 악하다. 그래서 악할 악자. 권선징악. 착한 것을 권하고 나쁜 것을 징계한다. 그래서 권선징악 되겠네요. 자, 괜찮죠?
자, 기울선자입니다. 기울선자는 자, 착한 양이 너무 착해서 팔리기 싫어서 실로 못생겨 보이게 기워버린다 해서 기울선자입니다. 깊다는 거는 기운다는 것은 이게 깊는 것을 얘기하죠. 바늘로요. 그래서 기울선자, 여러분 수선할 때 이 기울선자 쓴다는 거 이렇게 두시고요. 그 다음에 어긋날 차자입니다. 이것은 착, 이것은 차. 자, 양의 꼬리에 만들었습니다. 어떻게? 어긋나게 만들었다. 양의 꼬리를 어긋나게 만들었다. 그래서 어긋날 차자. 자, 여기서 앞에다가 날자 붙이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자, 차를 비교한다. 아버지와 간 사람이 비교할 교자 붙이면은 일교차. 여러분들 감기 조심해야 되는 일교차 되겠습니다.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자, 이렇게 쓰는 한자어가 있어요. 이렇게 쓰는 한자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쓰면은 이것은 차자가 아니고 치로 읽어야 됩니다. 그래서 참치가 되는 겁니다. 참치. 요때만 치로 발음되니까 요거 기억해 주시고요. 나머지는 다 차로 발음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복습하겠습니다. 자, 풀숲에서 양을 나무에서 보는 일을 한다. 그래서 일업자. 자, 양의 꼬리에다가 눈을 붙인다. 그래서 붙을 착자. 자, 풀숲에 양들이 한마디로 대답한다. 그래서 대답할 대자. 자, 양이 풀을 입으로 먹고 사니까 착하다. 그래서 착할 선자 되겠습니다. 자, 풀을 먹고 사는 착한 양을 실로 기운다 해서 기울 선자 되겠습니다. 자, 양의 꼬리를 만들었어요. 어떻게 어긋나게 만들었다 해서 어긋날 차자 되겠습니다. 또 다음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